카톡 왔어요. 아, 발견했어. 야, 내가 부끄러워?
아니, 아니. 난 인지 못 알아보고.
이거지.
뭐지?
안 숨어, 기둥 뒤에 안 숨어지, 그지?
어. 조금 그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.
응. 아, 나도 필요해.
널 부끄러워하지 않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.
나를 부끄러워. 내가 이렇게 이거 들고 있으면 부끄러워?
아, 이거 혼잣말 할 거잖아.
아니, 니랑 얘기할 건데?
아, 맞네.
응? 니랑 있으면 혼잣말 안 하지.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자체가 부끄러워.
들고 있는 건 괜찮다.
조금 부끄럽거든, 나는.
아직도?
아직도라니, 나 뭐 한 게 없잖아.
어.
그러면 좀 가볍게 쇼핑할 수 있는데도 돌고.
어.
일단 밥부터 먹고.
있겠지?
나는 배는 좀 고프거든. 그러니까 마라탕, 딤섬 이런 거 나랑 같이 먹을 수 있거든. 왜? 약간 다 약간 호불호가 강해. 그런 메뉴들이.
난 좋아해.
아, 좋아. 아주 좋아.
야,
그러니까 평소에 못 먹는 걸 제발 나랑 먹어줘.
경기도 가서 한 번도 못 먹었어, 마라탕.
여기서 먹어.
내 말이. 방탈출 해봤어?
아, 나 무서워.
해봤어?
안 해봤어. 너 해봤어?
어! 아, 한 번도 안 해봤어.
나 무서워. 나 탈출 못할까봐 나는 무서운데?
우리 둘 다 한 번도 안 해봤다, 야.
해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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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어디 있는데? 여기 어디 있는데?
무서워.
어.
헐, 나 VR 하고 싶어. 나 VR, 제발.
제발, 아, 나 해줘.
아, 제발.
제발 나랑 해줘. 제발 나랑 해줘.
제발. 제발.
제발, 제발 나랑 해줘. 야.
그냥 이끌린 대로 가보자. 제발. 이거 편한가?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을래?
아, 이게. 아.
이거.
<laughs> 평소에 내가 하던 걸 지금 내가 <laughs> 당하고 있는 느낌이거든?
그래?
어디지?
보고 다 꺼지고
아니, 일단 우리 마라탕에 집중해. 집중.
그걸 먹고 생각할게.
집중. 먹고 나서 지나가잖아.
먹고.
그럼 먹고 싶다는 얘기 안 할걸.
어, 맞아. 뭐야, 내려가면 안 돼.
마라탕.
마라탕 말고 맛있는 거 이런 거 먹어봤어?
아니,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수습.
깨끗이 담으세요, 깨끗이.
네. 네. 네.
그
네. 몇 단계 해드릴까요? 2단계 해주세요. 같이 결제하세요?
오, 이렇게 하는구나.
아, 같이 할까?
하고 나중에.
같이 해주세요. 고객님 몇 단계 하세요?
저도 2단계야.
오.
드시고 가세요? 네.
네.
네. 고기 추가하시나요?
아.
어. 아, 내가 16,000원치 마라탕을 먹을 만큼 그렇진 않아. 우리 고디바도 가야 되고.
그래, 나도 생각을 다시. 진짜!
아, 미친 거 아니야? 그렇게 어떻게 서 있어, 계속.
이렇게 서 있고.
아니, 차라리 걷는 게 다리가 덜 아파.
어.
내가 드디어 마라탕을 먹는구나. 고맙다, 유진아. 지금 같이 먹어주어서.
내가 고맙다.
괜찮아, 마라탕 먹잖아.
아니, 그 맛있는 걸 한번 먹고 나니까 오빠가 좋아하더라고요.
응.
맵지 않아?
먹으면 안 돼?
그래.
응.
내가 최근에 매운 걸 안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와, 맵다.
응. 불법이 이거야.
나 안 들고 말아가지고
응.
그냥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
와.
안 돼, 디저트 먹을 때 남겨놓으라고.
어이가 없다.
카피바라 먹으면 해결이
응. 그래, 생각보다 입이 별로 안 맵다. 가봅시다. 근데 이거 들고 거기 가서 앉으면 냄새. 와!
그런가?
재밌는 거.
원래 제 먹어볼까? 왜냐면 가서 분위기상 보고 못 먹을 수도 있잖아.
맞아. 올라가서. 맛있어?
응?
맛있다. 맛있다. 바닥에 질질 흘리면서 먹는 게 매력이야.
근데 그렇게 바삭하진 않다.
나 촉촉해서 좋아. 입이 안 아파. 근데 이게 되게 그런 카페가 아니네. 너무 맛있겠다. 자, 하지만 지금 저걸 먹을 때는 아니지.
나는 더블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겠어. 괜찮지.
이걸로 먹어. 다크 인텐스.
나는
아.
다음 그 슈취타 나오잖아.
어.
나는 그거 좋아해.
아니 근데 나는 그 지금 뮤직비디오에 그 옛날 굿모닝 아메리카 그거 본방 취소된 건 거 알아?
몰라? 아, 먹방이라고.
나, 아 그걸 내가 난 그때 저녁에 뭐 5시인가? 와, 너무 맛있겠다.
아이고, 맛있겠다.
이게 뭐 어른의 사치? 오!
이것이 어른의 사치다.
죄송합니다. 다 흘렸습니다.
오, 그렇구나. 양을 아주 가득 주시네.
음. 아, 괜찮아. 여긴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네. 이거는 그냥 그렇다. 그냥 기본이다. 우리를 위해서 리허설을 그렇게 해줬다면서.
할인 못할 줄 알았다.
흘렸어. 나 한 입만.
응, 응.
어, 어, 어.
뭐? 응.
옆 가게 어디? VR 맞은편 소품샵에 있다더니 옆 가게로 갔다더니 여기 찾았다. 아, 진짜? 여기 구경하고 있었어?
이런 거 쿠키 올려서 먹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이거 컵도 세트 있잖아, 뒤에.
접시가 더 귀여워.
난 초진이.
찐세제 아니야? 찐세제 아니야?
맞네.
밤잼. 이게 밤잼이라고? 아, 밤소년이다.
이거 캠핑 가가지고.
이거 뭔가 핫템인 것 같아. 나 이런 거 따라가는 거 좋아해.
좀 지나긴 했는데.
아, 그래.
유행은 좀.
가자, 가자. 이것이 나의 미래지?
또 소프트한 것 중에서는 눈싸움 하시는 거, 요거 아까 많이 1인용 중에서 많이 하시는 건 고소공 고침, 고침을 넣어서 고양이 고추랑 케이크 줍니다.
네.
예전에 TV에서 많이 왔던
<laughs> 귀여워. 나는 약간, 좋아요. <laughs> 소리 지르면 안 되니?
아, 이거 말고 막 다른 거 해줬어.
밑에 보고 일자로 천천히 걸어갈게요. 일자로, 일자로. 균형 안 잡히면 양팔 벌리고 일자로, 일자로.
제 발이 원래 없다.
오.
왜 그래, 왜 그래?
아유, 네가 해봐봐.
일어나!
야, 네가 해봐봐. 진짜 무섭다니까.
몰라, 난 못할 것 같아. 야, 이걸 왜 와, 나한테? 어, 드릴 뭐야? 꺼져, 꺼져.
꿈에 나올까 무섭다.
나 안 보.
산통제가 사격, 사격, 사격.
네.
아니요, 총알을 몇 개 남았는지.
그거는 못 봐요. 그건 없어요. 총알이 안 나가면 그때 빈탄약해서 버리고 재장전.
아니, 내랑 마주쳤네.
어, 네가 뛰었나?
숫자 이야기하면서 같이 먹어요, 같이.
나 64.
적은 사람 더 많이 먹고.
야, 니 몇? 나 38.
나 38.
더 먹어.
여기서부터 자동생산부터는 앞창문 뒷창문 들은 거 다 읽어봐요.
오, thank you. 니 내 뒤에 있는 거. 나 이거 잡는다.
알겠어.
이런. 꺼져라. 꺼져라.
야, 왼쪽 오른쪽으로 오자. 왜, 니가 왜 오른쪽을 말하는 거야? 뒤로 도망쳐. 어, 나 죽었어. 아니야, 너 안 죽었어. 아, 죽었네. 끝이네?
들어갈 거면 지금 벗어야 돼요.
아, 나 롤러코스터 안 할래.
내가 왜 눈이 촉촉하냐. 좀비 보느라.
이쪽으로 오셔야 돼요.
아, 귀신이었으면 재밌겠다. 아, 근데 나 이제 롤러코스터인데 왜 귀신을 봐야 되냐고. 효진아, 너는 왜 그런 걸 좋아해? 눈 감으면 돼, 괜찮아.
같은 화면 보고 있는 겁니다. 안에서 서로 보이진 않아요.
30분에 그 정도면 잘. 아, 대박.
칭찬을.
하고 싶은 게 이렇게 많아서 어떡하노?
여기는 진짜 할 데도 없고 할 사람도 없다.
음.
나 너무 좋아.
제가 생각나는 게 두 군데 있는데 이 근처에 팔공막창이라고 호랑이 막창이라고 있어요.
음.
호랑이.
네.
아, 네, 지도 있고.
그 두 개밖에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.
어?
막창집?
왜 막장집을 물어보시는 거야?
언니가 생각하신 줄 알아.
딴 지역 사람이어가지고 저희가.
막창집?
막창부터 먹고. 야, 팔공막창 아주머니. 자리는 이건 괜찮은데?
809에
어.
그래.
네.
맛있어. 생막창 먹어봐야지.
술 안 먹지?
아, 더 쫄깃쫄깃하네.
나.
음.
너 딴 거 맞냐고.
거의 생물을 씹어먹는 수준의 두꺼움. 휴대폰 못 들고 들어가서 방탈출 단잠하고 오겠습니다. 고고 탈출 성공 기원. <laughs> 휴대폰 넣고. 실패도 근데 완벽한 실패다. 우리 68% 하고 나왔다. 실패의 전당은 사진도 없어.
여기서 우리끼리 찍자.
아, 우리끼리의 자축?
힌트를 적극 활용하셔야 됩니다.
응. 그냥 어차피 안 될 거라 생각하고 힌트 3개?
힌트는 열심히.
No no. 그냥 힌트 다 써야 돼.
어.
우리 괜히 초반에 아꼈다가 마지막 방이라도 우리가 직접 가서 시간 다 됐으면.
힌트는 적극적으로 쓰시고. 아, 그러니까. 어떻게 오래를 했지? 직접 안 보니까 기억이 안 난다. 그 이쪽에 있던 자물쇠 열었잖아, 언니가.
니 어디 말하는 건지는 알겠다.
그러니까. 새로운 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 자물쇠하고 이쪽 자물쇠 있었잖아.
거기가
그 액자 마지막 액자.
따라라라라 따라 이 좋은 에어비앤비를
11시에 들어.
11시에 들어왔습니다. 조명.
오.
침실. 주방 귀엽고 거실도 되게 귀여워. 물론 우리가 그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좀 물론 작긴 한데 여기 완전 그 안방인데?
작아 보이네. 완전 열일한.
고맙습니다. 여기 너무 좋아요. 여기 view도 이쁠 것 같아.
아, 화장실 하나.
우와, view 봐.
어, 야, 여기 방 구조.
에어비앤비 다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칫솔, 치약, 폼 클렌징 다 있어. 여기 너무 좋아. 여기가 좋아. 맛있는 냄새나.
맛있다.
응. 어떤 거? 오규장 다 이거. 그래, 어제 먹을라 했던 거. 치즈는 진리지.
짠.
짠, 3개.
이렇게 하자.
좋았어.
육즙이 빠진 맛이야. 먹어봐. 아, 밥 겁나 많이 들었어.
진짜?
밥이 이만큼 들었어. 이거 새우 아니었어?
응. 새우 없는 데만 먹었나 봐. 더 먹어봐.
새우 없다. 단무지랑 그냥 김밥 맛이야. 새우 살 여기 있어.
네?
연착된다는 얘기 없지?
응.
아, 안 먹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맛있네.
뭐가?
다.
맞아. 우리가 만났던 데서 헤어지자.
우리 여기서 만났, 기둥 앞에서 만났는데.
이제 우리 헤어질 때가 됐어.
아, 저 안까지 들어가서 볼래?
아니야, 너 가.
아, 보내지 마.
가자, 그럼.
<laughs> 집 있다, 야. 여기서 사 먹어야겠다. 스타벅스 줄 서기 싫다.
오빠한테 물어보고 가야겠다. 왜냐면 요즘 빵 잘 안 먹거든.
찰팥돈. 찹쌀팥돈. 7일, 아, 하나.
아, 그거 할까?
아, 그자, 하자. 일단 네가 다 계산해. 여기다 기록해. 272024 하고 아, 한 잔. 안녕. 대구는 떡과 빵의 성지다. 지금 여기에 이간의 떡볶이, 삼송빵집에서 옥수수빵 포장했고 꽈배기 떡도 샀어요. 대구 여행 재밌었다. 안녕.